이번에 sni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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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niper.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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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niper 간다 sniper. 자자. 여러분들 sniper는 과감함이 필요해요. 보여줄게요. 자, 과감함. 오케이, 못 맞췄다. 오케이, 맞췄다. 여러분 봐봐요. Sniper는 이런 과감함이 필요해요. 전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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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우리 팀 죽였냐 죽였냐 죽였냐. 없나? 아 뭐야, 왜 위에 있어! 자, 여러분 악어님 악어님 한번 볼게요. 악어님. 자, 악어님 집중 관찰. 과연? 지금 총알 한 대 맞았어요. 일단 sniper 뒤로 한번 빼주고요. 자, 자 과연 여기서? 아, 아까워요. 아, 아까워요. 아, 근데 이 사람 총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잠깐만요. 빠라바바빠바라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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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됐다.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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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오오오 오오오오오. 아, 이게 여러분들 제가 sniper를 드니까 그냥 바로 지는 것 같아요.
Be ready for enemy attack.
자, 나 우리 팀 니만 믿는다. 오케이, 우리, 우리 팀 너만 믿어.
We lost all friendly forces.
가 가 가 가.
Mission failed.
끝났긴 해도 이길 수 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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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여러분들 제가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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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실력 한번 갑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간다. 오두두두두 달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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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기. 아, 마드리네 키스 백 개 감사합니다. 마시. 오케이, 백 개 감사합니다. 마시. 아, 마드리 백 개. 아, 더럽게 멋있었는데 출발할 때는 더럽게 멋있었는데 뭔가 브금 틀 때 뭔가 그 아드레날린이 솟구치면서 약간 그 멋있는 그, 아, 간지가 그 비로소 완성됐는데 그 뭐더라, 그 없는 자가 있는 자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무기 뭐 패션, 아, 간지? 아, 비지엠. 아, 비지엠 때문에 더욱더 슬퍼 보여. 아,
Nicely done.
아, 님아, 그 오른쪽으로 가면 있어요. 아니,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왼쪽, 어, 그, 그쪽으로 가요, 그쪽으로. 그, 아, 비, 비, 삐소리, 삐소리. 힘내요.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총을 쏴요. 잘했어요.
All operators down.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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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It was too hard.
여러분들 괜찮아요. 전 절대 지금 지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빡겜 갑니다. 빡겜, 빡겜 갑니다. 우리 팀 분발 좀 하세요. 오케이, 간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게 요쪽을 오도도도도도도도. 오케이. 방금 sniper 맞고 죽었으면 진짜로 큰일 날 뻔했다. 잠깐만. 되게 많은데? 오케이, 하나 죽였어? 오케이, 오케이. 한 명 하나 죽였다, 하나 죽였다. 바로 바로 하나 죽였고. 저 분명 여기 하나 올 것 같은데? 바보 같은 자식! 옆에를 먹어야지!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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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더블 triple kill! 자, triple axel 밟았어요! 밟았어요! 자자자자자! 자, 자, 자자자, 자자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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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자. 저쪽이다, 저쪽이다, 저쪽이다. 쉬, 쉬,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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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 잠깐만, 이상한 부금 켜지지 마. 분명 여기 있었는데? 삐살 때 같다, 삐살 때 같다, 삐살 때 같다. 여러분들 삐살 때예요, 삐.
You are the only one left.
나 분명 여기서 설치를! 어디 갔어? 야, 분명 삐살 때 설치킬, 설치였는데? 어디 간겨? 오케이, 여러분들 설치할 때까지 기다립니다. 오케이, 분명 상대는 설치할 거야. 아니야, 이 총, 이 총 갖기 싫어. 이 총 싫고, 어, 이 총도 똑같은 거네. 에! 와, 나 더럽게 못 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 자신을 의심했어. 더럽게 못 쏴. 뭐였지, 방금? 야, 더럽게 못 쐈어. 어, 잠깐만. 자, 자, 여기 밑밥을 던져주면 올 거야. 올 거야. 와야지. 와야지. 와야지, 여기.
Mission clock, thirty seconds left.
이리온. 이리온, 이리온. 안 와? 그럼 A설이에요, 여러분들. 설치를 해야 될 건데. 아닌데, 여기? 어디 간 거야? 어디, 어디, 어디 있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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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어디 갔냐?
Our C four is planted. Keep watch.
여긴가? 아! 아!
Fail. Mission failed.
<coughs> 와, 이거는 와, 야, 여러분 이거 last 판이야. 지금 지금 사 킬 사 대 사, 사, 사 킬 사 대시거든요. 없네. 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 분명 한 명 들어올 수도 있어. 아, 이상하게 던졌어!
저, 없는데? 어! 아, 이러면 못 들어가잖아. 이러면 못 들어가. 님, 님, 님 들어가 보세요. 님 할 수 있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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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라, 힘! 안녕히 힘내라. 뚫었네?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번 판은 무난하구만. 어, 그래, 그래. 무난하구만. 아무도 없나? 아무도 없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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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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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없는데? 한 명 남았다, 한 명 남았다, 한 명 남았다. 권총으로 잡습니다, 여러분들. 권총으로 잡습니다.
C four is planted. Be ready for enemy attack.
설치했네? 자, 권총으로 잡는다. 어, 권총으로 잡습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권총으로 잡을 거야. 오케이. 나이스. 방해, 방해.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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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아, 아, 안 눌러지는데? 야, 이렇게 눌렀는데, 아! 분명 권총으로 잡을 수 있었는데 제가 한번, 네, 일부러 봐준 거죠, 여러분들.
I knew we would win this match.
예. 분명히 권총으로 잡을 수 있었는데 한번 봐준 거. 예. <laughs> 분명 권총으로 잡을 수 있었는데 한번 봐준 거예요. 어, 진급했다. 아, 중사 오봉. 아싸, 중사 오봉. 아싸, 중사 오봉. 자, 방 새로 만들게요, 이제. 예, 다시 방 새로 만듭니다. 오케이, 방 다시. 어, 폭파로 만들게요. 폭파의 캐슬. 캐슬 만들었습니다. 캐슬. 캐슬 육 라운드 선승해야지. 육 라운드 선승. 와! 임정호! 사십사 번 방에 여러분들. 예, 사십, 자유 삼에 사십사 번 방. 임정호다! <laughs> 이분, 이분 레알루피님, 알루피, 레알루피님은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고합니다. 오케이, ready, ready. <laughs> 오케이, ready, ready. 고고고고, 고고고고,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뭐야, 뭐야, 뭐야. 저쪽, 저쪽으로 좀 가야 되는데? 저쪽으로 좀. 아, 저쪽 잘하는 분 왔다. 수닝닝. 수닝님이다! <laughs> 수닝님도 왔네. 오케이. 자, 수닝님 왔어요, 여러분들. 오케이, go go. <laughs> 어쩐지 어디서 많이 본 닉네임이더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정모임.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예, 수닝님 정도는, 아, 근데 여러분들, 수닝님이 FPS 약간 재능이 좀 있어요. 수닝님이 약간 그 재능이 좀 있어요. 오케이.
<laughs> 임종호님이 누구세요? 임종호님이요? 개리. <laughs> 임종호님은 개리님입니다. 개리, 개리님이에요. 개리님. <laughs> 임종호님이래. <laughs> 임종호. 아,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Demolition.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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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고고고고고. 자, 여러분 중앙에 왔을 수도 있어요. 자, 중앙 긴장하면서 들어왔을 때 없으면 빼꼼 한번 해주고, 없으면 자, 천천히. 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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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오케이. 하나 더 났어. 아니구나. 얼굴이 걸렸어. 아, 뭐야. 순간 오류난 줄 알았어. 부금이었는데. 와! 없네, 없네. 와, 놀래라! 야, 순간, 야, 이거 띵, 띵 하길래 나 오류난 줄. 자, 악어님, 악어님 화면, 악어님 화면이에요. 과연?
C four done. Guard this area.
오! 우리가 설치팀인가? 우리가 설치한 거 아니죠? 아, 우리가 설치했네? 야, 우리가 설치했는데? 야, 이거, 이거, 악어님, 악어님! 듣고 있어요! 이거 지금 해체하고 있어요! 잠깐만. 아, 아쉽다. 아, 레알 아쉽다.
Construction failed.
<laughs> 아, 막살 누구죠?
It was too hard.
<laughs> 아, 근데 이분이 막살했어요. 예. 오케이. 자, 이번에 에이치엔케이 갑니다, 여러분들. 고고고고. 고고고고. 저는, 어, 여기를 먹습니다. 자, 여기를 폭탄 하나 딱 던져주면은, 어, 뭐야, 왜 나한테 던져? 자. 숨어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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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있어. 누구 올 것 같아. 자, 누구 올 것 같아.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소리 났어, 소리 났어. 들어와야지, 들어와야지, 들어와야지. 안 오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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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임종호 여러분들 봐봐요. 임종호 진짜 치사하게 하죠?
C four carrier is down.
어, 임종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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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우와, 임종호야!
Mission failed.
와, 종호야, 방금 개발했어! 종호야, 그거 어떻게. 종호, 종호야, 나도 처음 보는, 종호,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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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호야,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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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죄송. <laughs> 노노노노노노. 아, 오늘, 여기, 임종호 뜻이 뭐임? <laughs> 임종호 뜻이 뭐니? 어, 뭐야, 누구 혼자 알았잖아. 자, 여기다가, 여기다가. 아, 오늘 저는 임종호, 임종호 따라갑니다, 임종호. 야, 안 돼, 안 돼! 그거 들고 뛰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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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호야, 종호야, 종호야. 그거, 그거 들고 뛰면 안 돼, 그거 들고 뛰면 안 돼. 뛰지 마. 놔줘, 놔줘. 그래, 그래, 그래. 뿌려, 뿌려, 뿌려. 뿌리라고, 뿌리라고. 어, 아이씨. 야, 먹고, 먹고. 아! 안 돼! 임종호! 이 더러운 임. 왜 걷다가 뿌려!
Down. It was too hard.
왜 걷다가 뿌려! 야, 임종호 못 먹게 막아야 돼. 야, 임종호, 임종호 못 먹게 해야 돼. 임종호 못 먹게 해야 돼. 임종호, 임종호, 임종호 먹으면 안 돼. 임종호, 임종호. 오케이, 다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이것으로, 이것으로 일단 이길 수 있어. 자, 갑시다. 오케이. 자, 스나이퍼 이동. 여기도 안 나오나? 아, 뭐야! 여기도 나오는구나, 사람이! 예, 자유 삼입니다. 어, 저기도 사람이 나오는군요. 오. 방금 알았어. 야, 방금 알았어. 저기도 사람이 나오네. 오케이, 악어님 화면 잡아드릴게요. 악어님 화면이. 어, 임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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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어님 따라다니는 중. 오케이. 자, 임종호 유일한 생존자. 과연? 오, 임종호! 자, 임종호? 어? 안 돼! <laughs> 왜, 왜, 왜 자살해? 왜 자살해?
Mission failed.
야! 야, 저 억제할 수 없는 그 방송 본능. 야. <laughs> 야, 역시 억제할 수 없는 방송 본능. 오케이, 오케이. 절로 갑니다. 절로 갑니다. 자.
잠깐만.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체력이 없다, 체력이 없다.
C four carrier is down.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너무 아파, 너무 아파.
Recover the device.
뭐야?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아, 아. 야, 우리 팀 일 코어도 못 땄어. 지나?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수닝님이요? 저기 상대팀 제일 아래 보이시죠? 저기 수닝님 제일 아래팀에 저 구십 점 돼 있는 저분이 수닝님이에요. 네네네. 저 제일 아래쪽 저분. 저기, 저기 있죠, 저기. 일, 어, 예. 저분은 진짜 느피님 아닌 걸로 알아요. 네네. 사칭인 걸로 압니다. 그, 그 느피님 아닐 거예요. 느피님 아닐 건데. 아닐 거예요, 아닐 거예요. 자, 과연? 과연? 안 돼! 안 돼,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All operators down.
졌다.
It was too hard.
어, 자유 삼에 사십사 번 방이에요. 자유 삼에 사십사 번 방. 오케이, 오케이. 안 봐줍니다, 안 봐줍니다. 오케이, 오케이. plan B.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들, 제가 여기 원래 요쪽, 요쪽도 잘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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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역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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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 전 요로 가서, 여러분들, 저는 요로 가요. 요로 가서, 자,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게 총을 딱 들고, 따라라라! 정말 잘하는군요. 비슷하죠? 자, 악어님 살아있네요, 악어님. 자, 과연? 자, 우리는 과연 한 스코어도 못 따고 이 상태로 이렇게 완벽하게 패배를 할 것인가? 자, 과연 한 스코어도 못 따고? 진짜로? 자, 과연 한 스코어도 못 따고 질 것인가요, 이 상태로? 진짜 지나요? 진짜요? 중요한 개리님보다 나아져. 악어님, 이번 라운드 이겨야 됩니다. 자, 상대팀 순이님이 살아있어요. 자, 순이님이 살아있는 가운데, 어, 악어님 하나 잘라줬어요, 지금. 하나 도는 소리 들리죠? 반대편이에요, 지금. 어, 나무 소리? 아, 우리 팀, 우리 팀, 팀 소리인 것 같은데요? 아니네요. 와, 악어님 역시, 예, 금빛 성광 무빙을 보여주시면서 사망하셨습니다. 예, 금빛 성광 무빙을 보여주시다가 사망, 아! 폭탄카지 얼굴에 터지면서 게임 이렇게 마무리되네요. <laughs>